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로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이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리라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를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한글날, 네, 오늘 한글날이죠. 어떻게 휴일을 보내셨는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하루를 보내셨나요? 산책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또 이 휴일을 잘 마무리하면서 기도하기 참 좋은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며 주님과의 깊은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수요일, 여기는 수요기도회입니다. 저는 이 다음 세대와 기성세대 이렇게 구분하는 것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대안 표현을 찾아도 금방 또 식상한 표현이 되어버립니다. 그냥 단순하게 자녀 세대와 부모 세대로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이 자녀 세대를 바라보는 부모 세대의 걱정이라고 하면 이건 뭐 시대마다 늘 한결같습니다. 왜 부모들이 걱정할까요?
부모들이 보기에는 자녀들이 선택하는 결과가, 선택에 대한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도 자녀들이 도무지 이 조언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는 늘 뭐뭐 해라나 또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 이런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 공부해, 너 씻어, 너 그건 안 돼, 핸드폰 보는 건 안 돼, 그건 만지면 안 돼, 해라 아니면 하지 말라, 이런 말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공감하시나요? 정작 부모 세대를 바라보는 그 위에 부모 세대의 시선도 또 다를 바가 없겠죠. 우리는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을 뿐입니다. 따지고 보면 지금 우리가 내리는 판단이 옳다는 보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면 많은 시간 동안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아주 쉽게 상대적인 것으로 전락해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문자 중심으로 읽던 중세교회는 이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는 것을 절대적인 교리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는 않죠. 또 지구는 오늘도 움직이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권위와 틀에 얽매이는 대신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런 시대상을 우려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자, 이스라엘을 이끌던 사사들의 시대가 끝나가는 때를 향한 성경의 평가입니다. 지금도 만만치 않죠. 인생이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낼 수 있을 만큼 호락호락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느긋한 봄소풍 같은 날은 태풍의 눈 안에 머무는 잠깐일 뿐이죠. 느닷없이 밀려드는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나 사나운 풍랑 앞에서는 누구라도 무엇이든 자신을 꽁꽁 묶어줄 든든한 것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화하는 모든 권위를 부인하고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진리로 믿고 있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흐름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은 오히려 공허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내 뜻대로 이렇게 자유를 갈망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한 나의 실존을 붙들어줄 어떤 구속을 찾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런 점에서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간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살아간다는 것을 뜻하죠. 그래서 이 교회에서는 오직 말씀, 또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표현을 유독 많이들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시간을 정해서 성경을 읽는다거나 설교를 듣는다거나 규칙적이고 구별된 어떤 신앙생활을 떠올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도 이 듣는 마음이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함이 막 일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말씀을 어떻게 이용할까 하는 사특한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길 때가 더 많은 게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20장에는요, 십계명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계명은 이 출애굽기 말고도 신명기 5장에도 등장하죠. 십계명은 이 구약의 하나님 구원 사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석 달 동안 이 광야길을 지나서 도착한 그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십계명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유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이 모세의 혈기로 인해서 이 돌판이 깨졌죠. 그래서 출애굽기 34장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이 돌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십계명의 내용은 다 아시죠? 십계명에 대한 여러 가지 신학적인 해석들이 있지만 이런 다양한 해석과는 관계없이 이 십계명, 이 계명 자체는 대단히 단호하고 명확한 명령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10가지 계명을 보면은요, 2개의 뭐뭐 하라라는 계명과 8개의 뭐뭐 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모들의 언어와 참 닮아 있죠.
그런데요, 이 하지 말라라는 규정도 따지고 보면 뭐뭐 하라는 계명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라는 금지 명령은 우리가 해석해 보면 사실 하나님만 믿으라 라는 말씀이기도 하죠. 오히려 강력한 명령과 요청을 담고 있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다른 여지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응답이란 언제나 아멘만 남을 뿐입니다. 철학자 칸트가 말한 정언 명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무관하게 그 자체가 선이기 때문에 왜? 라는 물음 없이 조건 없이 수행해야만 하는 그런 명령을 정언 명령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확신과 의지는 무너질 만큼 아주 불안하지만 하나님은 선하시고 언제나 옳으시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에 우리는 아멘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 오용되기도 하죠. 이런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말씀에 대한 어떤 절대성이나 말씀에 순종하라는 요구를 마치 교회에서 목사의 말에 토달지 말고 복종하라 라는 식으로 읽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라는 건 교회 시스템이나 질서를 유지하거나 또 도덕적인 태도를 지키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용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말씀은 그냥 거북한 명령이거나 또 버거운 의무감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읽는 말씀은 결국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지치게 만들죠. 그러니까 해야만 하거나 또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부담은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또 잘 해내는 것처럼 보여도 그냥 그런 척하는 가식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말씀과 명령은 오히려 가볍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줍니다. 모든 억압과 불의함을 벗겨내는 이 생명의 능력이 이 말씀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one day 성경 봉독 시간에 함께 참여해서 월요일에 성경 봉독하는 이 팀원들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어떤 시간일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함께 참여하면서 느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이렇게 설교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 말씀으로 빠져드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다시 한번 깨닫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땅하고 온전한 명령, 따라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우리를 지켜내고 우리를 다시 생명력 있게 만듭니다. 제 이야기 쉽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엄마의 배 안에서 자라고 있는 이 태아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태아는 엄마 뱃속에서 39주를 채워야 되죠. 거의 40주를 채우는데, 근데 이 태아가 답답하다고 막 7달, 8달 만에 나오면 이게 문제가 되죠. 그렇죠? 덜 성장해서 인큐베이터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은 우리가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한 마땅한 질서입니다. 우리가 이걸 자꾸 어떤 도덕적 규범 정도로만 생각하니까 늘 문제가 되는 거죠. 구약성경 이사야서 5장 말씀에는요, 포도원 노래가 나옵니다. 오늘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텐데, 실제로 이 노래는요, 포도를 수확하거나 가을 농사를 마친 이후에 벌이는 축제에서 불린 노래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일 것이라고 우리가 기대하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내용을 읽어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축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아요. 내용이 많으니까 한 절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5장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포도원을 가꾸면서
내가 나의 포도원을 가꾸면서 빠뜨린 것이 무엇이냐? 내가 하지 않은 일이라도 있느냐? 나는 좋은 포도가 맺기를 기다렸는데
어찌하여 들포도가 열렸느냐? 어찌하여 들포도가 열렸느냐? 이런 불편한 표현들이 가득한 노래가 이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축제를 벌이고 있는 이들을 향한 탄식과 고발의 노래인 셈이죠. 이 포도원 노래의 결말은 하나님께로 부어지는 6가지 화로 끝을 맺습니다. 자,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이제 극상품 포도가 열리기를 기대했는데 들포도, 여러분 들포도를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구입해서 먹는 포도는요, 알이 굉장히 가득 차고 크기도 크고 맛도 좋은데요, 들포도, 덜 자란 포도를 먹게 되면 시고 맛이 그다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건, 이들에게 바라셨던 건 히브리어로 미시파트 그리고 체다카, 그러니까 공평과 정의였는데 이것 대신에 이스라엘은 미스파흐, 불법과 압제, 그리고 차카, 통곡과 울부짖음을 맺었다는 거예요.
복 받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오히려 화 받는 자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을 안타까워하는 노래가 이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르는 현실은 어땠다고요? 노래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추수와 수확으로 오히려 풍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르는 이사야에게 사람들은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면서 따져 물었을 겁니다. 아니, 우리가 언제 불법을 행했고 언제 포악을 저질렀고 가난한 사람들을 울부짖게 했느냐 라면서 화를 냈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신약 성경에 양과 염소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유하실 때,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면서 왼편에서 따져 묻던 악인들, 곧 염소들의 항변이 생각나는 대목이죠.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은 겉으로 볼 때는 꽤나 괜찮은 종교인들이었습니다. 제사도 열심히였고 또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그 자긍심도 남달랐습니다. 현실을 봐도요, 복 받은 사람처럼 아주 풍성하고 느긋하고 여유로웠습니다. 성공도 했고 물질적으로도 풍성했습니다. 여러분, 과연 예수님 당시 이런 종교 기득권자들의 모습이나 오늘날 세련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이 포도원의 노래, 이 심판의 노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복과 화는 겉으로 보이는 어떤 삶의 형편이나 상황이 <coughs> 어떤 거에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미슈파트와 체다카의 이 공평과 정의의 핵심은 겉으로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살고 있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마태복음 21장 말씀에도 포도원이 등장하죠. 포도원과 관련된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 상속자마저 살해하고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드는 그 농부들의 패악함을 읽어보면 우리도 분통이 치밀어 오릅니다. 누구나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예수님을 핀잔 주려고 했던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도 이런 마음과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21장 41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말하였다. 그 악한 자들을 가차없이 죽이고 제때에 소출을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입니다.
그 악한 자들을 가차없이 죽이고. 맞는 말이죠. 울분에 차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응당한 보복이 주어지는 것이 정의의 실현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는 이들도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요, 이 비유 속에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자, 21장 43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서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자, 주신 말씀대로라면 한편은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게 되고요, 다른 한편은 하나님 나라를 받게 됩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될까요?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사야서에서 말씀한 그 들포도 같은 것을 열매 맺게 한 이 종교 기득권자들을 책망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중요한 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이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어느 편에, 하나님 나라 앞에서 어느 편에 속해 있을 것인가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절대적인 순간이 우리 앞에 찾아오는 순간 우리가 속해 있는 곳이 어디인지에 따라서 맞이하게 될 처지와 운명이 제각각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비유의 말씀대로라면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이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살해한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주님 말씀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면서 억울함을 호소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살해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아닙니다 라고 그토록 분노하면서 억울해했던 그들이 왜 터무니없이 이 패악한 불법을 저지르고 말았던 걸까요?
이들이 한통속이 되어서 예수님을 살해한 이유는 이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절대시하고 있던 성전과 율법을 어겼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성전과 율법을 절대화하는 방식으로 그들은 누구보다 더 열심히, 누구보다 더 완벽하게, 누구보다 더 거룩한 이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열심주의는요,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만 구원받았다는 식의 자기 의가 되어서 자신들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쫓아냈습니다. 내몰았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성전이나 율법을 부인하신 건 아니죠. 저들이 절대화하려고 하는 그 금기를 깨트리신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세운 권위를 예수님은 거부하신 것뿐이에요. 이렇게 도덕성 차원 또는 종교적 열심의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 유대교가 기독교보다 더 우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들의 열심을 따라갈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열심이 예수님을 살해하도록 부추겼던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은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없다는 건 새벽부터 나가서 밤이 늦도록 두 사람, 세 사람의 몫의 일을 해도 노예는 결코 자녀가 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다 땅이 극상품 포도인 미슈파트와 체다카를 맺는 나무가 되지 못한 이유는 이 종교적 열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실패한 탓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업적이나 사명을 수행한다거나 그 의무를 감당하는 어떤 그런 대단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잇대어 살아간다는 이 명령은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노예가 아닌 자녀로 사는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또 세상에서 이 복을 구걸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향한 복으로 살아가기 위한 마땅하고 자연스러운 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는 거창한 구호들을 많이 내세우죠. 삶을 개량하고 교회를 변혁하고 시스템과 제도를 개혁하는 방식. 그런데 여러분, 그런 방식으로는 세상이 바뀌거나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어느 순간 힘을 얻게 되면 이 개혁의 기치를 높이던 것들이 오히려 개혁의 대상으로 전락할 뿐이죠.
겉으로 볼 때에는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세상을 바꾸어보겠다, 이렇게 열심으로 달려가는 길의 끝은 타락과 부패로 귀결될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숱하게 보아왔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대제사장, 이 장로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같은 유대인들은 이 스스로 종교적 열심과 도덕적으로 경건성을 이루겠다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겨서 결국은 예수님과 함께 찾아온 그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을 믿는다는 건 그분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 세우신 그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용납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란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만 맺어가시는 열매입니다. 누구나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만이 하나님 나라를 얻는 참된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구원이라는 것은 늘 배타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배타적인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앞서 보여주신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망하는 길이라고 꺼리고 두려워하는 그 십자가를 향해 아멘으로 응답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있는 자로 불러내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좁은 길에 자신들의 운명을 걸기로 결단하고 돌이켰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아닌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배타적인 사건입니다. 그 배타적인 사건 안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